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기곰돌이입니다.
목소리 좀만 줄여.
네, 가장 끔찍한
목소리 좀만 줄여.
가장 끔찍한 그런 프레디 피자 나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프레디는 다 싫어하잖아요. 좋아하는 사람이 몇 분 계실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저는 프레디를 세상에서 제일 싫어합니다.
아, 비번 다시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비밀번호.
진짜 귀신 중에서 진짜 무섭거든요. 아, 진짜 무서워 죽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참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요것도 다 똑같아. 자, 요게 제일 똑같은데 요거는 걔 팔다리 긴 애잖아요. 막 매달리고 다니는 애.
네.
걔 누구지? 여러분 자세히 보면 봐봐요. 여기가 눈이고 여기 보라색이 눈이고 여기 겉에 흰색이 눈알이고 여기가 볼고 여기가 눈썹이고 참 귀여운 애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자세히 보면? 그쵸? 여기가 수염이고 아니 여기가 입이고 여기가 입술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흰자고 여기가 눈동자고 여기가 볼터치고 여기가 눈썹이고 진짜 귀여워 보이지 않나요? 제가 볼 때 그러는데 저만 그러나요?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여기를 안 가봤어요. 근데 이 화장실 같아요. 이게 해 뜰 때까지 기다리는 애들의 마음을 생각해주세요. 닭이 저기 타고 있습니다. 이런 애는 올때 봤어요. 이런 애는 올때 봤어요. 또 누가 그랬어? 나쁜 녀석. 여기는 프레디 피자가게 게임 거기 있잖아요. 거기를 온 전체 다 표현해서 만든 곳이라고 합니다.
그거 혈큐 아이디 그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아, 빨리 내가 신 넘어가가지고 그거 해야 된단 말이야.
어, 얘예요.
신 넘어가가지고 딴 걸로 들어가야 돼.
얘가 쟤예요.
배수지 0416 그거 말고.
얘가 얘인데 토끼가 보니고요.
안 잡히니까.
보니예요. 얘가 보니예요.
아, 혈캐 아무거나 줘봐.
얘 늑대예요.
한 번만 하고 끝내.
얘 늑대 막 이쪽에서 팍 하고 뛰어오잖아요.
아, 그냥 한 번만 하고 거야, 너.
엄마, 엄마, 좀 죄송합니다.
어, 혈캐. 그, 별 말고 다른 거 있잖아.
팍 하고 뛰어오잖아요. 저 그거 진짜 무서워요. 진짜로 늑대 끔찍해요.
아, 미쳤어?
오리 이름도 모르겠어요, 자세히. 근데 진짜 잘 만드셨어요, 제작자님.
어, 갔어.
진짜 잘 만드셨는데 저는 진짜 무서워요, 진짜.
갔어. 응, 갔어.
여러분, 무섭습니다.
응,
그리고 제가 딱 볼 때는 요거는 뭘 표현했는지 저도 자세히 모르겠어요.
응. 진짜 갔다고.
제작자님만 아시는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뭘 표현했길래 저런 이상한 표현이 나왔을까요?
네.
설마, 설마 후라이팬에다가, 에이 설마 우리 구워 먹으려는 작전 아니겠죠?
뭐요? 아, 빨리 아이디 하나만 줘봐, 그냥. 아무거나. 아, 그니까 갔으니까 아무거나 줘봐. 아무거나 줘봐, 아이디. 아이디 아무거나 줘봐.
여기 안에가 무엇인지 궁금하시다고요?
응! 오늘 간다고 했잖아.
저도입니다.
거실. 빨리 아이디 한 번만 줘봐.
부시고 싶네요. 들어가고 싶어요. 근데 여기가 뭐인진 자세히 모르겠어요.
응, 응, 응,
저도 들어간 적은 한 번도 없어.
응, 그거. 네.
제작자님이 여기로만 통과할 수 있게 해놔가지고 들어오고 싶다.
0416.
저기 문 있네요. 근데 전 두렵습이 되게 많아요. 아침 돼야 될.
아,
아, 여러분 무섭습니다.
먹을까? 없어.
이거는 프레디 있잖아요.
먹을 거 없을걸?
프레디
진짜 없을걸?
갈색인데 얼굴 뜯어지네.
진짜 내가 먹을 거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아?
있잖아요. 걔 진짜 무섭거든요.
내가 못 먹었어.
근데 프레디를 표현한 거 그냥 평범한 프레디 아니면 블랙홀 프레디라고 아시나요?
아, 그거 있어.
들었는데 없을 수도 있어요.
아, 무슨 프레디인지 자세히 모르겠지만 제가 상상하기로는 그냥 평범할 것 같고요. 제가 건물을 보면 다 무서워요. 왜냐, 프레디가 튀어나올 것 같거든요. 제가 아까부터 무서웠던 게 이거예요. 무서워. 아, 요 손도 진짜 움직일 것 같이 보여요. 지금 절 쳐다보면서 가고 있거든요. 지금 절 쳐다보. 그리고 궁금했던 게 얘가 뭔지 모르겠어요. 얘가 뭔지 모르겠어요. Hello 하는 걔 풍선 얘가 없고요. 얘도 모르겠어요. 얘 뭐? 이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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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여러분, hello 하는 애 있잖아요. 아까부터 계속 안 보이더니 보고 싶어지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무서우니까 여기서 안정 좀 되찾아야 되겠어요. 화장실에서. 내 이름표 안 보이게. 프레디가 이 세상에 살고 있다고 한다. 프레디들은 이런 밝은 데를 무서워한다. 그래서 나는 밝은 데 이름표가 안 보이게 이렇게 엎드려서 숨고 있는 거야. 여기가 제일 싫다고 한다. 자세히 못 발견하지만 이렇게 해도 쬐깐한 틈으로도 눈이 너무 작아간다. 그래가지고 내가 제일 싫다. 그 프레디. 네, 여러분. 악독한 프레디들 얼마나 무서운지 보셨나요? 이야! 보라색 보이네요. 저기 보라색 보이세요? 제가 지금 찜찜찜 하고 있는데, oh my god. 아, 여러분, 아무튼 제 친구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많이 눌러주시고 있고요. 좀 동영상이 짧긴 했지만 그래도 재밌고 으스스한 프레디 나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뿅!